지금부터 매일 소음공해 당하기와 매일 송해고음 당하기 중에서 어떤 것이 더 참을만한지에 대하여 토론을 시작하겠습니다.
뭐야? 왜 소리를 질러?
어떠세요? 시끄럽죠? 제가 몇 초만 소리 질러도 이렇게나 시끄러운데 하루 종일 송해 선생님의 고음을 참는다고요?
네, 당연하죠. 고음을 지르신다는 건 그만큼 건강하시다는 건데 얼마나 감사한 일입니까? 지금 송해 선생님이 안 건강하셨으면 좋겠다는 건가요?
아니, 그런 말이 아니잖아요. 제 말은 옆집에서 크게 노래 불러도 짜증이 나는데 어떻게 하루 종일 고음을 듣냐 이거죠.
그래도 차라리 사람 목소리가 낫죠. 그쪽은 드르륵 드르륵 쾅 두두두두두 와장창창 빵빵 이런 소리 다 참을 수 있다고요?
네, 소음공해는 제가 집 밖으로 나가면 되죠. 송해 고음은 어떻게 피하실 건데요?
왜 피하죠?
네?
왜 피하냐고요? 같이 고음 질러 드려야죠. 지금 송해 선생님이 흥이 나신다는데 버릇없게 가만히 앉아 계실 겁니까? 역시 이런 상황은
뭐요? 그것도 한두 시간이지 하루 종일 어떻게 감당하실 건데요?
할 수 있습니다. 다이어트도 되고 좋겠네요.
아휴, 낮은 목소리로 노래하는 거면 할 수 있겠지만 그게 아니라 고음이잖아요. 하루 종일 높은 음역대의 소리를 듣고 있다고 생각해보세요. 얼마나 머리가 아프겠어요. 생각만 해도 귀가 찢어질 것 같은데요?
귀가 찢어지다뇨? 송해 선생님 노래 잘하십니다. 해주예술학교 성악과 출신에다가 창공악극단으로 데뷔하셨어요. 이 정도 실력이시면 하루 종일 들어드릴 수 있죠. 퉁퉁이처럼 그냥 소리 질러대는 게 아니라고요.
하지만 전 그래도 차라리 소음공해를 하루 종일 감당하겠습니다.
소음공해를 어떻게 감당하실 건데요? 공사를 중단시킬 거예요? 불어를 막기라도 하실 겁니까? 그럴 능력도 없잖아요.
이어폰 끼고 좋아하는 노래를 크게 들으면 소음공해가 안 들리겠죠.
그건 저희도 마찬가지인데요? 저희도 이어폰 끼면 송해 선생님 고음 안 들리죠.
생각보다 똑똑하네요.
아니, 사람은 정도껏 무시를 해야지. 차라리 집에 계란판 붙여서 소리 차단한다고 하세요. 그게 훨씬 더 똑똑한 방법이겠네.
와, 그거 참 좋은 생각이네요. 그럼 저는 집에 방음벽을 설치할게요. 보세요. 소음공해는 돈만 있으면 해결되는 문제인 거라고요.
근데 넌 그 돈이 없잖아.
너 지금 나 무시하냐? 걱정 마. 공주한테 빌리면 돼.
뭐? 공주가 돈을 너한테 왜 빌려줘?
뭐래? 야, 나 공주랑 짝친이거든?
웃기지 마. 너 친구 없잖아.
아니거든? 공주 오면 물어보던가.
공주 입장!
공주 왔네. 빨리 물어봐.
야, 공주야. 너 얘랑 그 마이크는 뭐야?
아, 이거 이번에 우리 동네 전국노래자랑 촬영하러 오잖아. 거기 참가하려고 연습 중이었어. 송해 선생님이랑 고음 배틀하는 게 내 버킷리스트였거든.
뭐?
뭐?
노래자랑!